특히 김민수 최고위원 이분 되게 위험하신 것 같아요. 발언의 수위가. 구월 일일 최고위원 회의 때는 많은 국민은 여전히 윤 전 대통령 탄핵이 정당하지 않다고 주장하고 있다. 헌법재판소는 대통령을 심판할 어떤 권한도 부여된 적이 없다. 윤 전 대통령 부부를 석방하라 고 얘기를 해서 이때 당시 지도부는 아, 합의된 워딩이 아니다 고 했는데, 이번 규탄대회 때는 이재명을 대통령이라 부르지 않는다. 당선 무효. 극단을 택하자. 이 발언이 정말 위험하, 위험하다고 저는 봅니다. 무슨 어떤, 어떤 극단을 택하자는 거죠? 굉장히 아마 다 훑어보진 못했습니다만 집회에 참석하신 분들 연령층이 또 꽤 되실 텐데, 이런 과격한 발언을 해서 그분들께 잘못된 행동을 만약에 어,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는데.